밥 안 먹으면 치워버릴 거야. 응? 밥 안 먹으면 치울 거야. 너 밥 치워버릴 거야. 그런 줄 알아? 밥 치워버릴 거야. 응? 간식만 먹으려고 그러고. 밥 안 먹으면 간식도 안 줘. 빨리 밥 먹어. 간식 안 줄 거야. 밥 먹어. 물 먹어. 씹어 먹어. 물 먹어, 물. 응? 물 마셔. 물. 물 먹어. 물 먹어. 왜 물 먹어? 응? 물 먹어, 물. 간식 줄게, 기다려. 이리 와. 간식 줄게. 기다려. 앉아서 기다려. 기다려. 앉아. 앉아, 이리 와. 어헐. 앉아. 여기 앉아. 엄마 잘라줄게. 잘라줄게. 다 먹었어? 자, 껍질. 다 먹었네.